감정 표현에 솔직하지 못했던 것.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죽을때 가장 후회하는 것 6가지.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 심리학자 김. 햇살 따스한 오후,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지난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 평화롭고 아름다운 순간이겠죠. 하지만 만약 그 순간 후회만 가득하다면 어떨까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하는 후회들로 가슴이 무겁다면 그 마지막 순간은 평온함보다는 고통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온 심리학자입니다. 상담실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저마다의 고민과 아픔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바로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잘해줄 걸, 진정한 나로 살았더라면 하며 깊은 후회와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인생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습니다. 시작과 끝이 있고 그 사이에는 수많은 선택과 경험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서 어떤 길을 걸어갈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이라는 영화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삶의 중요한 가치들을 잊고 살아갑니다. 눈앞의 이익에만 급급하거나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사로잡혀 현재의 행복을 놓치기도 합니다. 이 글을 읽는 당신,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혹시 당신도 삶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할 만한 선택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저는 죽기 직전 가장 많이 후회하는 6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여러분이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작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각 후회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돕고 싶습니다. 자, 이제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1. 내 마음대로 살걸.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삶에 대한 후회. 사례. 70대 후반의 박 씨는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정작 자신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젊은 시절 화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경영학을 전공했고 사업을 물려받아야 한다는 책임감에 꿈을 포기했습니다. 은퇴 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지만 이미 손은 굳어 있었고 시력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하고 후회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우리 사회는 개인의 욕망보다는 사회적 기대와 타인의 시선에 맞춰 살아가도록 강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대학, 안정적인 직장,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 이러한 가치들을 쫓다 보면 정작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진정한 나를 찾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외부의 기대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닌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스스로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나의 꿈과 열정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2. 좀 더 용기를 낼 걸. 도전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사례. 50대 중반의 이 씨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사업 아이템에 대한 아이디어가 넘쳤지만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실행에 옮기지 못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너무 큰 위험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퇴직 후에도 그때 사업을 시작했더라면 하는 후회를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인생은 짧고 기회는 항상 우리 곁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저앉는다면 후회만 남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도전하세요. 3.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잘해줄 걸. 소중한 관계를 놓친 것에 대한 후회. 사례. 60대 초반의 최 씨는 일에만 몰두하며 살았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은 늘 뒷전이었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소홀히 했습니다. 그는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동안 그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을 외롭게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했고 친구들과의 추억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좀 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시간을 쏟을 걸 하고 후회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성공, 돈, 명예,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마음에서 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표현하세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만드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세요. 4. 행복을 미루지 말걸. 현재의 행복을 놓친 것에 대한 후회. 사례. 40대 후반의 김 씨는 항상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돈을 더 많이 벌면, 시간이 더 많으면, 아이들이 다 크면 행복은 항상 미래에 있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이 꿈꾸던 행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행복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현재의 행복을 미루지 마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매 순간을 즐기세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나는 무엇을 하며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 5. 내 감정에 솔직할 걸. 감정을 억누른 것에 대한 후회. 사례. 30대 후반의 박 씨는 항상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두려웠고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의견을 억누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결국 스트레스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렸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마음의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기쁠 때는 활짝 웃고 슬플 때는 마음껏 우세요. 화가 날 때는 건강한 방식으로 분노를 표출하세요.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말하세요. 6. 건강을 더 챙길 걸. 건강을 소홀히 한 것에 대한 후회. 사례. 50대 초반의 이 씨는 건강을 돌보지 않고 일에만 몰두했습니다. 잦은 야근과 음주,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건강이 악화되었지만 그는 젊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럽게 암 진단을 받았고 힘겨운 투병 생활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행복의 가장 중요한 기본 조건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많은 돈과 명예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건강을 지키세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지금까지 죽기 직전 가장 많이 후회하는 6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은 어떤 후회를 하고 있나요? 혹시 앞으로 후회할 만한 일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최선을 다해 살아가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꿈을 쫓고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그리고 건강을 챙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